우리는 어쩌다 보니 훌쩍 어른이 되어있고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 우리의 청소년 시절을 어느새 나의 손을 잡고 있는 내 아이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의 미래보다 내 아이의 미래를 더 걱정하고 있죠. 우리가 지나온 몇십 년 동안 세상은 많은 변화가 있었고 우리 아이들이 마주하게 될 변화는 더 빠르다고 합니다. 아이가 만날 급변하는 세상에서 내 아이가 뒤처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램, 내 아이가 조금이라도 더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램, 내 아이의 삶이 행복했으면 하는 바램, 혹시 저와 같은 바램을 갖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안타깝지만 우리의 바램을 이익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곳은 많아도 함께 걱정하고 고민을 정확하게 도와줄 곳은 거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불안한 마음에 옆집 아이를 따라가고만 있지는 않으신가요? 또 어마어마한 교육비는 어떤가요? 아이의 행복한 미래를 위한 준비와 부모님의 바램을 돕고 싶어 케빈샘 코딩 영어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케빈샘 코딩 영어의 관심은 아이가 꿈에 대해 스스로 질문하도록 이끌어주는 것, 전 세계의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해주는 것, 다가올 미래 문명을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 마지막으로 아이가 자신을 세상에 잘 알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세상과 자유롭게 소통하기 케빈샘 영어 회화 과정, 더 나은 세상 만들기 케빈샘 소셜 임팩트 코딩 과정, 그리고 세상에 나를 알리기 케빈샘 크리에이터 과정이 부모님 사이에서 현실적인 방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토리가 필요한 시대에 케빈샘 코딩 영어는 아이와 함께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십구 세기 교육 방식을 과감히 버리고 십 년 후 아이의 미래를 준비하는 부모님이시라면 지금 케빈샘 코딩 영어에 전화하세요.